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아까에 이어서 지금 두 번째 내용입니다. 아까 그 낮 방송할 때, 낮에 라이브를 할 때 마지막 쪽에 채팅 주신 분이 계셨어요. 제가 지금 그 방송 다시 보기 했을 때 채팅이 안 떠가지고 정확히 확인을 못했는데 일단 문의사항 자체는 그거였습니다. DX 모드를 해놓고 고해상도 줌을 갔더니 off가 돼 있더라. 그래서 역시나 이게 실제로 해봐야 되는데 제가 아까 그거는 그냥 매뉴얼상으로 읽고 요거는 요럴 겁니다 라고 해서 넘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거기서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일단은 체크를 해봤고요. 그 체크한 상태에 대해서 지금까지 확인한 내용 같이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만요. 네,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창을 근데 요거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동영상 녹화 및 컨트롤 아래 나열된 변경 내용은 펌웨어 업데이트 보안 설명서를 보라고 되어 있는데 질문 내용이 요거였어요. 이미지 영역을 DX로 설정하면 high resolution zoom, 고해상도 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인데 요 문장만 읽으면, 요 행간만 읽으면 그냥 DX 모드로 바꾸기만 해도 왠지 그 고해상도 줌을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근데 확인해 보니까 그거 아니었습니다. 그거 내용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는 라이브 끝나고 따로 클립으로 잘라서 영상으로도 올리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미지 영역을 DX로 설정하면 high resolution zoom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 문장만 보면 그죠? 그냥 이미지 영역을 DX로만 설정하면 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링크가 생기죠. 여기 펌웨어 업데이트 보안 설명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건 지금 니콘 이미징 코리아 홈페이지입니다. 니콘 이미징 코리아 홈페이지에 Z9 펌웨어 다운로드 창이고요. 여기에 펌웨어 5.0에서 5.10으로의 변경 내용을 펼친 메뉴인데 요걸 펼치시면 이렇게 내용이 나오게 되고요. 펌웨어 업데이트 보안 설명서를 누르시면 요렇게 설명하는 페이지가 나와요, 따로. 그래서 여기에 보안 설명서라고 맨 위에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요게 5.0에서 5.1로 간 거에 대해서 보안 설명서인데 요걸 다운로드 받으시면 PDF 파일이고요. 여기에 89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미지 영역이 DX로 설정됐을 때 고해상도 줌 사용 가능. 근데 여기 자세히 읽어보니까 단서 조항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여기 보시면 자, 확대를 더 해볼게요. 5.10부터 동영상 녹화 메뉴에 이미지 영역 선택 설정에 관계없이 고해상도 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읽어도 그냥 DX 모드 뭐 그냥 자동으로 될 것 같잖아요. 아무것도 설정 안 해도. 근데 여기 보시면 DX 렌즈를 장착한 상태에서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DX 렌즈를 장착한 상태에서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것도 약간 좀 난해하죠. 그래서 제가 다시 확인을 해봤는데 DX 렌즈를 장착한 상태에서 고해상도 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밑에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 FX일 때 4K 30p, 4K 24p 다 되고 DX 모드일 때 이렇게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이거 좀 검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DX 렌즈를 장착한 상태에서라는 단서 조항이 붙었다면 여기가 FX인 게 말이 안 되죠. 그죠? 여기 DX일 때 요거만 돼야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위에 있는 FX 요 부분이 통째로 사라지든지 해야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스트 실증 작업 한번 해보면 지금 제가 카메라 연결해 놨거든요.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렌즈를 1650 DX 렌즈 꽂아 놓은 겁니다. 1650 DX 렌즈 꽂아 놓은 거고요. 이 상태에서 보면 지금 해상도가 FHD 120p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해보면 아래쪽에 고해상도 줌 메뉴가 쭉 작동되면서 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고해상도 줌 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해상도를 바꿔볼게요. 참고로 이게 지금 120p에서는 정확하게 배율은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크롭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거를 100으로 가도 크롭이 된 상태고 60으로 가면 아까보다 앵글이 넓어집니다. 네, 요렇게. 그래서 어느 정도 크롭이 되는 게 100하고 120p에서는 어느 정도 크롭이 되고요. 60하고 30 이런 것들은 그냥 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FHD 30p의 설정이거든요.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보면 여기서도 고해상도 줌이 잘 되죠. 렌즈는 고해상도 줌 테스트를 위해서 1650 DX 렌즈를 꽂아 놨고요.
근데 여기서 4K로 바꿔볼게요. 이 매뉴얼상에는 아까 여기 보시면은 분명히 3840 2160에서도 된다고 나와 있잖아요. 3840 2160 30p에서 24p까지 된다고 나와 있는데, 그러면 한번 정말 되는지 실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3840 2160 30p예요. 3840 2160 30p입니다. 2160 30p 바꾸고, 지금 제가 버튼 누르는데 뒤에 화살표 키를 왼쪽 오른쪽 눌러보는데 고해상도 줌이 안 되죠. 안 됩니다. 눌러도 안 됩니다. 왼쪽 오른쪽 눌러도. 네. 그러니까 요는 요 내용이 통째로 없어져야 돼요. 제가 볼 때는 DX 렌즈를 끼운 상태에서 촬영 범위를 FX를 선택할 수가 없는데 이 아래 단서에 지금 FX가 되어 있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없어져야 되고, 고해상도 줌은 DX 렌즈를 끼웠을 때, DX 렌즈를 장착한 상태에서 FHD 화상으로 했을 때 고해상도 줌이 된다 라고 기술을 해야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약하면 여기 홈페이지에 있는 다운로드 페이지에 이미지 영역을 DX로 설정하면, 이렇게 한번 보이시죠? 네, 이미지 영역을 DX로 설정하면 high resolution zoom, 고해상도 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좀 더 풀었어야 되는 거죠. DX 렌즈를 장착하면, DX 렌즈를 장착해도 고해상도 줌을 사용할 수 있는데 다만 FHD 해상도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야 이게 설명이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나마도 FHD 120p와 100p에서는 crop이 됩니다. 지금 현재 카메라 상으로 제가 테스트 해본 바는 그래요. 그래서 그 crop이 몇 배인지도 좀 기술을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AS 라이브를 켰습니다. 아까 다 세팅 접었다가 <laughs> 네, 다시 라이브를 켜가지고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자주 해주는 것도 좋고 내용도 좋은데 이런 디테일이 좀 아쉽긴 하네요. 조금 더 정확하게 안내가 나갔으면 좋았을 걸. 근데 저도 사실은 아까 낮에 라이브 할 때 댓글 주신 분, 채팅창에 남겨주신 분 아니었으면 이거 확인 안 해봤을 거예요. 근데 아까 문의 주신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다시 보기 하면은 그 닉네임 찾아가지고 따로 감사 인사를 댓글에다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라이브에 또 들어와 주신 세 분 감사드리면서 잠깐 라이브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